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?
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. 잠잘 때 꾸는 꿈은 내가 한 행실에 대한 뭐죠? 어? 해소몽과 예지몽. 좋은 일을 한 사람은 좋은 예지가 올 거고 나쁜 일을 한 사람은 나쁜 예지가 와. 맞아, 맞아. 그래서 하나는 경고 메시지고 하나는 축하 메시지야. 맞아, 맞아요. 길몽은 축하 메시지야. 그죠? 근데 나쁜 꿈은 교통사고 날 뻔하다가 안 났어. 그러면 무슨 꿈을 꾸? 놀래는 꿈을 꾸겠지. 그거는 해소몽이야. 해소. 자기의 스트레스가 쌓인 걸 해소한단 말이야, 꿈으로. 그러니까 꿈에는 여러분들이 잠을 자는 것 시작하면서부터 여러분들의 뇌 청소가 시작돼. 뇌 청소를 해야 되겠죠? 그것이 꿈이야. 꿈을 통해서 여러분의 뇌 사이클을 원위치 시키고 있는 거야. 알겠죠? 여러분들의 뇌는 용량이 정해져 있어. 그래서 그 용량을 밤중에 빼줘야 돼. 우리가 너 핸드폰 용량이 꽉 찼다, 뭐 영상이 안 돈다 이러잖아. 그거 똑같아. 그래서 여러분들이 꿈을 꾸어서 꿈속에서 그거 여러분이 기억 못하는 꿈도 어마어마하게 많아. 거기서 그게 다 해소가 돼. 알겠죠? 그래야 다시 여러분이 하루 종일 상상하는 게 어마어마한 양이거든. 그게 뇌로 또 들어가. 하루 종일 넣을 수가 있어. 근데 그걸 풀지 않고 잠을 안 잤다. 그 다음 날은 뇌 이틀 3일 다 안 잤다. 그러면 뇌에 들어간 용량이 오버되겠어, 안 되겠어? 오버되면서 이건 눈에 보이는 것마다 기억이 잘 안 들어가고 머리가 아프고 생각이 안, 이건 그냥 완전 비몽사몽이 돼버리는 거야. 엉망진창이 되는 거야. 왜? 정리를 못한 거야. 이게 눈을 감고 잠이 들어야 정리를 할 텐데 내가 작업을 할 시간을 주지 않았어. 해마에 집어넣어야 될 거와 해마가 제거해야 될 걸 해마가 결정해야 돼. 밤새. 밤새 그 뇌 이 시상하부에서 그걸 결정하거든. 그러면 해마에서 장기 기억으로 넣어야 될 거와 중간 기억으로 넣어야 될 거와 단기 기억으로 넣어야 될 걸 전부 분리해가지고 뇌에다 집어넣는데, 아니 이걸 전두엽에다 집어넣어야 되냐, 이걸 막 해마에다 넣어야 되냐, 이 넣는 위치가 달라져. 이거를 밤새 은행하고 비슷해. 은행 문 닫고 나면 말이야, 다 퇴근한 줄 알지. 그 안에서 이제 비로소 작업이 시작되는 거야. 맞아, 맞아. 이와 비슷하다니까. 밖에서는 아이 눈을 탁 닫아버렸어. 근데 속에서는 작업하고 있네. 맞죠?
그래서 뇌는 야간 작업을 한다. 알았죠? 여러분들은 쉬고. <laughs> 그 쉬는 건 뭐야? 의식. 알죠? 그 의식이 쏟아난 그 잠재의식을 밤중에 청소를 말끔히 해줘야 그 다음날 또 할 수가 있죠. 아, 근데 그날 매상을 올린 부엌을, 주방을, 식당 주방을 하는 사람이, 아, 주방에 매상 올린데 그날 정리를 안 해버리네? 재료? 새 재료 같은 거 갖다 오고 쓰레기는 버리고 해야 돼. 그걸 그대로 두고 그 다음날 또 영업을 하려고 해봐. 자재가 부족하고 음식 부자재가 없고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. 그게 우리 뇌가 그렇단 말이야. 알죠? 해마가 그걸 말끔히 정리해줘야 돼. 그게 해마가 고장나면 그래서 불면증, 불안, 공포 막 이런 게 오잖아. 에? 그거를 제때제때 내보내주지 않으면 치매, 파킨슨 온갖 병이 새로 생기는 거야. 알겠지? 그래서 잠을 불안해해서 안 자거나 지나치게 밤중에 뭐 문제를 너무 일으키는 걸 반복한다 그러면 좀 안 되겠죠?
허경영을 20대 대통령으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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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으로!